네, 쌤, 오늘 시장 진단부터 들어가 볼 텐데요. 일단 시장에 힘은 없었습니다. 뭐 이 주 연속으로 상승을 했다 보니 오늘의 하락은 쉼은 당연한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시장 진단해 주신다면요.
어, 오늘은 이제 쉬어가는 자리는 맞아요. 어, 지금 시장이 미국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과 그 다음에 아, 무역 전쟁에 대한 둔화, 이런 기대, 이제 우려감들이 완화되는 상승 모멘텀을 만들어놨는데, 어, 이제는 금리 인하가 단행될 것인지 <clears throat> 아니면 또 변죽만 울리다 말 것인지 여기에 대한 아직 관망이 높거든요. 그래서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천오백오십, 자, 요 돌파를 할 모멘텀이 없다. 하지만 이미 이천오백오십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높아지고 있죠. 지지에 대한 건 왜냐하면 증시 주변의 유동성이 그, 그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 그다음에 credit default swap 지표 역시도 견조하게 하락으로 전환하고 있는 건 굉장히 긍정적이거든요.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닉스 저격 저승사자가 나타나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비롯한 반도체 지수들이 지수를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어, 이거는 일단 기술적인 조정에 불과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 그러면서 오늘 조정을 보였던 것들을 한번 우리가 본다면, 어, 지금 원엔 쪽에서는 나름대로, 어, 지금 원화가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단기적으로는 조금, 어, 부담스러운 그런 여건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특히 이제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부분들이, 어, 지금 국채 가격이 지금 안정화되고 있지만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관세 정책과 함께 카드를 쓰려고 하는 부분이, 어, 영구채죠. 백 년 만기 무이자 영구채를 강매할 것이다. 자, 이로 인해서 일본이 미국 국채를 지속적으로 매도할 우려가 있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어, 그런 것들이 반영되면서 오늘 국채 가격들 보면 이틀 연속 상승했고, 어, 그다음에 지난 이십삼 일 고가를 돌파한 모습들은 굉장히 좋아요. 그러면 영구채에 대한 부담감으로 인해서 국채가 지난 이십삼 일 고가권은 이탈한다면 백십 점 오를 이탈한다면 또다시 이게 지수의 단기 변동성의 요인이 될 수 있는 요인이고, 그 다음에 지표를 보면 금값이에요. 안전자산 성격이 강한 금 가격이 그동안 급락을 보였다가, 어, 최근 들어서 보면 이제 어느 정도는 대기 매수세가 유입되는 그런 모습인지 모르겠지만, 어, 삼천이백칠십 달러 수준을 지켜주고 있어요. 그러면 금값이 삼천이백칠십 달러를 지켜준다면 결국에 금값은 다시 한번 반등이 보일 수 있고, 금값이 반등을 하는 거는 시장에 단기적으로 좀 부담스러운 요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긍정적인 거를 본다면 이제 비트코인이 지난 우리, 어, 이십사 일이죠. 저가 구만 천칠백 불대를 지켜준다면 결국에 이 고점을 돌파할 수 있다. 지난, 어, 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 고가를 돌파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요 가격대를 돌파하면 결국에는 엠 세븐 관련 기술주들도 상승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 상황에서는, 어, 추가적으로 시장의 금리 인상에 대한 기대감이 어느 시점에서 단행될 것인가, 이것이 관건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연준에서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것보다는 이제 고용지표 이 부분이 결국에는 금리 인하를 결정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번 주에 이제 미국의 고용지표 관련 발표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거든요. 이십구일 날은 삼월 구인 이직 보고서를 발표하고 그다음에 삼십일 수요일에는 에이디피 취업자 변동수를, 어, 변-, 발표하고 그다음에 오월 일일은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발표해. 그러면, 어, 고용지표가 상대적으로 강하게 나왔을 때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사그러들 수 있기 때문에 호재임에도 불구하고 지수는 조정을 받을 수 있다. 반면에 고용지표라든가 이런 것들이 안 좋게 나오면 단기적으로 경기 불확실성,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감으로 인해서 하락 출발할 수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금리 부분이, 어, 결국에는 고용지표가 금리를 결정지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 보면 어, 단일가 시장에서 외국인들 코스피 계속해서 매도했다가 천칠백오십억 이상 매도했다가 단일가에서 매수 들어오면서 천칠십팔억, 어, 매도 규모를 줄였거든요. 그리고 선물 시장 역시도 오늘 삼천칠백오십일억 전고점 부근까지 같이 갔다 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켜줘야 될 건 오늘 선물 시장에 삼천백억 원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내일 시점에서 우리가 봤을 때, 어, 결국에 칠백억 이상 선물 매도가 나오지 않으면 결국에 시장은 제한적인 등락을 보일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지금은 코스피 기준으로 해서 이천오백에서 이천오백오십, 이천오백육십 포인트대죠. 여기를 우리가 박스권으로 보면 괜찮을 것 같고, 결국에 이제 하이닉스에 대해서 저격이 나왔기 때문에 반도체주들은 이제 쉬어갈 수 있다. 그러면 결국에 지수는 강한 상승보다는 박스권 등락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 여전히, 어, 중소형 개별 종목들과 이슈 섹터들 강한 상승을 보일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네, 이렇게 시장에 대해서 진단 들어봤는데요. 오늘 포착 섹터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이슈가 많이 오갔었던 하루였는데 어느 섹터 보셨을까요?
어, 일단 제일 컸던 부분들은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의 고객 유, 그 정보 유출이었거든요.
음.
근데 에스케이텔레콤에서 고객 유심칩을 어, 교체하겠다라고 했는데 이 부분이 가, 피싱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어, 보안 관련해서 이 피싱 관련해서 유비벨록스라든가 한싹, 모니터랩, 자, 그다음에 아이씨티케이 같은 이런 보안주들이 움직였어요. 특히 오늘 어, 양자암호 섹터들도 이것과 같이 움직였고 또 보안 박람회도 있었거든요. 그럼 이제 양자암호 섹터 같은 경우는 내일까지 일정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보안, 양자 보안 섹터는 내일까지 움직일지 한번 봐야 되겠고, 그동안 그 기후변화 관련해서 탈플라스틱 로드맵 발표하면서 어, 플라스틱 관련주들이 쉬어가는 그런 모습 보였다가 오늘 다시 그 모멘텀이 되고 있어요. 지금 대장주로 가는 삼육물산이 사 일 연속 상한가를 가고 있는 그런 맥락들을 보이면서 한국 패키지라든가 그다음에 세림 비엔지라든가 씨티케이 같은 이런 플라스틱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어, 조기 대선 결과 그리고 어, 지금 민주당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후보로 확정됐기 때문에 이 정책들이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나올 수 있겠고, 그다음에 이제 탈플라스틱, 기후변화 관련뿐만 아니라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수소에 대한 기후환경에 대한 어, 정부 예산 투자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수소 섹터들이 지속적으로 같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범한 퓨얼셀이라든가 에스퓨얼셀이라든가 그다음에 지지피라든가 어, 상아프론테크 이런 수소 섹터들도 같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제 기후 섹터에서 움직임이 적었던 이제 탄소 중립 포집 활용 관련 쿠스 관련주들도 한번 움직일지 한번 지켜봐야 될 거고, 그다음에 지난 금요일 마찬가지로 어, 나트륨 이온 배터리 관련주들도 오늘 같이 급등세가 연출되는 모습 보였죠. 지난주 강세를 보였던 자이글이라든가 메가터치라든가 그다음에 어, 더블유씨피, 자, 이런 것들이 같이 움직였고 나인테크 역시도 같은 맥락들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런 배터리 섹터에서는 이제 사육팔공과 전고체, 나트륨, 실리콘 음극재 이것들이 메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슈들은 이제 정책과도 맞물리기 때문에 어, 조정을 받고 추세가 이탈되지 않으면 순환매 쪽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접근해 봐야 되겠습니다.
기후변화와 이차전지 관련해서 그리고 에너지까지 좀 확장해서 말씀 주셨죠. 이제 내일장 관전 포인트 살펴볼 텐데요. 이벤트가 굉장히 많은 한 주 되겠습니다. 앞서 시황 보실 때도 말씀 주셨는데 관전 포인트 어디에 초점을 둘까요?
어, 삼십 일까지는 이제 방산과 조선 관련 섹터들이 이제 이렇게 큰 일정들이 있어요. 미국의 방문이라 이런 부분 때문에 오늘도 그래서, 어, 조선, 함정과 관련된 거라든가 방산 섹터들이 나름대로 강했는데, 어, 내일 시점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뭐냐면 메타 리마콘 이천이십오 행사가 있어요. 특히 삼성전자가, 어, 메타 리마 포를 탑재하면서 반도체 장비, 어, 이쪽을 <clears throat> 생산하면서 불량률을 좁히고 그다음에 정확도를 높인다 이런 기사가 나왔거든요. 그러면 메타 리마 관련 이런 주들이 내일 움직일지 봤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양자 컴퓨터 활용 포럼이 내일 있어요. 그러면 오늘도 양자는 보안과 함께 움직였는데 내일까지 양자 섹터들 반등 나올지 한번 지켜보고, 그다음에 한국 원자력 연차대회가 있어요. 뭐 비에이치아이가 수주권으로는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나머지 여타 원전, 한전 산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내일 움직일지 한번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주요 일정 체크해 봤습니다. 이제 시초가 공략주 살펴볼 상황인데 자, 어떤 종목 챙겨오셨을까요?
어, 지금 이제 조선과 방산 쪽이거든요.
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한화 시스템을 저는 이건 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어, 지금 우리가 봐야 될 것들은 사월 삼십일 날 방추위를 개최하고 그 다음에 미국 해군성 장군이, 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을 방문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에는 같이 방산주 이슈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한화, 어, 시스템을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될 거는 이제 사월 삼십일부로 해서 모건 스탠리 캐피탈 인덱스 지수 변경에 한화 시스템이 편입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또 올랐구나. 사만 원부터, 사만 원부터 현재가 동가까지는 한번 우리가 매수해보자. 손절은, 어, 삼만 구천 이탈을 보시고 일 차 목표는 저는 신고가거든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사만 오천 원을 봤는데, 어, 사만 오천 원 일 차를 보시고 사월 삼십일까지는 한번 끌고 가봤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한화 시스템 받았습니다. 시초가 공략주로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오늘도 한 오 점 육 퍼센트의 상승으로 장 마감이 됐는데요. 지속적인, 음, 목표가 상향 계속해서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만 오천 원으로 저희 안내 드릴게요. 자, 에이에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쌤, 첫 번째로 우리 에어레인 봐볼까요?
에어레인 최근에 급등 한 차례 나왔었죠.
어,
아, 정책 쪽으로 묶여 있다 보니 계속해서 기대감은 있어 보이는데요. 어떤 전략 가져가 볼까요?
에어레인 같은 경우는 저는 여기서 조금 더 밀리면 그 만 구천 원 선 이하로 오면 저는 다시 더 채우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이제, 어, 서두 말씀 태양광이라든가 수소라든가 어, 그다음에 탈플라스틱이라든가 이런 기후변화에 대해서 정책들이 지속되거든요. 그러면 에어레인 역시도 수소 섹터들, 그다음에 탄소 포집, 저장 이런 쪽에서 에어레인이 이제 대장주로, 어, 부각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에어레인 같은 경우는, 어, 또 유럽의 탄소 국경제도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정부에서도 투자가 지속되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자, 요거는, 어, 일단 제가 이만 원 이탈은 손절가를 잡아드렸는데 이제는 한 만 구천 원 미만까지 손절하지 마시고 다시 매수하자. 지난번에 우리가 일 차 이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이 차 이만 팔천 원을 제시해드린 그 목표가를 또다시 한번 유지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기후변화 관련주들은 정책 이슈와 같이 가기 때문에 에어레인은 매수 관점에서 접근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히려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에어레인은 이만 원 아래에서는 매수 사인 계속해서 좀 홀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냐쌤 코오롱티슈진 보겠습니다. 아, 골관절염 치료제죠. 뭐 인보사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습니다만 오늘의 주가 출렁임은 우리가 어떠한 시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을까요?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암학회라든가 이런 쪽도 있지만 결국에 이제 바이오 섹터들에 대해서는 매도가 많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특히 오늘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의 집중 매도로 인해서 코오롱 티슈진 주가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인데, 어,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오롱 티슈진은 자, 우리가 지금 시점도 역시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만 원 이탈을 일단 손절 기준을 잡으시되 현재까지는 여전히 매수 쪽으로 보자. 왜냐하면 지금 보면, 어, 골관절염 신약 승인 이 부분은 아직까지도 유명, 유, 그 유효한 그러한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 차로는 오만 삼천 원을 받지만 한번 오만 구천 원까지는 목표가, 엉덩이 목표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겁내지 말고 매수할 자리로 접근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코오롱티슈진은 사만 원 지지 여부 보시면서 지금 자리 접근 사인 오케이 받았고요. 오만 구천 원 계속해서 아, 홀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씨메스 볼게요. 아, 씨메스 지금 자리는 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해보면 좋을지 역시나 지금도 매수 관점 오케이일까요, 쌤?
제 맞습니다. 우리가 씨메스는 지난번에 이만 오천삼백오십 원 이 부근까지는 매수자리거든요. 특히, 어, 이십육 일에 어떤 이슈가 있냐면, 어, 지금 정부 예산으로 해서 인공지능이라든가 로봇, 차세대 방산 기술 개발 박차에 정부 예산을 투입한다, 이런 석간 보도 예정이 있어요. 그러면 지금 오늘은 로봇 관련주들이 힘을 못 받았지만 방산과 로봇, 인공지능 이런 쪽들은 같이 움직일 수 있다. 그래서 씨메스 역시 매수가 어, 접근하시고 우리 목표 주가 삼만 오천 원 그대로 유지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씨메스 또한 지금 자리 접근 가능하다 사인 받으면서 계속해서 우리 욕심내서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냐쌤과 함께하는 일도양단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